자, 다음 이 장 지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일 장 해당이 되는 탄수화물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니까, 아, 이렇게 이론 공부를 하고 문제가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라는 것을 조금 감을 잡으셨을 것 같아요. 자, 이 장 지질 같은 경우에도 먼저 큰 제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큰 제목 보시면은 지질 정의가 나왔고요. 이 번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지질의 분류 나와 있고요. 그래서 화학적인 분류라고 해서 분류 보시면은 단순 지질, 복합 지질, 유도 지질 이란 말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은 지방산의 구조 및 분류라고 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방산의 구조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지방산의 분류에서 탄소수에 따라서 포화 정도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 넘겨보세요. 역시 또 지질의 생리적 기능. 그래서 지질은 종류에 따라서 좀 달라요. 중성지질, 인지질, 콜레스테롤이 있고요. 필수지방산까지 설명이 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가 지질의 소화와 흡수라고 되어 있어요. 넘겨보세요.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어떻게 운반이 되는지, 지질의 운반, 그리고 지질은 우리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마지막으로 넘겨보시면은 지질의 섭취 기준과 급원식품 이렇게 쭉 연결이 돼요. 아, 이런 내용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크게 먼저 제목으로. 자, 첫 번째 보시면은 자, 지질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죠. 지질 역시 마찬가지로 일 번에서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고요. 탄소가 들어있으니까 유기화합물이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지질의 특징은 물에 녹지 않아요. 물에 녹지 않고 에테르, 아세톤, 클로로포름, 벤젠과 같은 것들을 우리가 탄소를 가지고 있는 유기용매라고 해. 유기용매에 녹는 화합물이다. 그러니까 물에 녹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음 중성지질의 형태로 식품과 인체에 많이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중성지질 조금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중성지방을 트리아실글리세롤이라고 해서 티지라고 하고요. 이게 가장 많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은 것이 인지질이에요. 그래서 중성지방이 많고 인지질이 많다 하나 써놓으세요. 가장 많은 형태는 티지, 중성지방이고요. 그 다음 형태가 인지질이에요. 사 번 보시면은 탄수화물, 단백질과 같이 삼 대 영양소로 중요한 물질이다 라고 했고요. 특히 지방은 구 칼로리, 그람당 구 칼로리나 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열량원이에요. 자, 이번에 지질의 분류 보시면은 먼저 화학적인 분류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거 중요해요. 분류해서 단순 지질, 그 다음에 어, 복합 지질, 다음 유도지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어요. 단순지질, 복합지질, 유도지질이라고 했는데, 단순지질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중성지방하고 우리가 그 과일 껍질에 반들반들, 그 다음에 채소 잎 이런 거 보게 되면은 동백잎 이런 거, 잎 같은 경우, 그다음 뭐라 해야 되지? 토란잎 같은 경우에 보면은 물방울이 대구룩대구룩 굴러다닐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반짝거리고 약간 기름기를 갖고 있는 성분이 바로 왁스예요. 그 중성지방의 왁스를 우리가 단순지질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에 인이 결합되어 있어, 인지질. 당이 결합되어 있어, 당지질. 그 다음에 지질하고 단백질이 결합되어 있어, 지단백질. 이렇게 해서 이 지질 외에 다른 것들이 플러스가 되어 있어요. 인이 들어있는 거, 당이 들어있는 거, 단백질이 들어있는 거, 이렇게 다른 물질들이 더 섞여 있는 것을 우리가 복합되어 있다라고 해서 복합지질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도지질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단순 지질이나 그 다음에 복합지질이, 복합지질이 바로 이제 분해된 상태, 분해물, 이것들의 분해물에 해당이 되는 것들을 주로 이제 유도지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식품화학 시간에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자, 첫 번째 먼저 단순 지질부터 봐볼게요. 단순 지질은 지방산과 알코올의 에스테르 결합물이다 라고 했고요. 중성지방과 왁스가 대표적이다 그랬는데, 자, 이거 한 번만 이제 구조로 설명을 해볼게요. 중성지방이 제일 중요한데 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우리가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씨에이치오에이치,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구조를 우리가 글리세롤이다 라고 해요. 글리세롤. 앞으로는 제가 이 글리세롤 구조를 다 안 그릴 거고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얘가 글리세롤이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구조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오에이치기가 있고 여기도 오에이치가 있고 여기도 오에이치가 있어요. 이렇게 하이드록실기를 갖고 있는 구조가 이제 글리세롤이 되는 건데, 여기에 우리가 조금 뒤에 다시 나올 건데 지방산, 지방산이라고 나타나게 되면은 지방산을 우리가 알씨오오에이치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러니까 카르복실기의 어떤 또 다른 물질들을 갖고 있는 것을 지방산이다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이 지방산에 바로 이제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여러 가지 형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지방산의 형태가. 이 지방산이 알씨오오에이치, 알씨오오에이치, 알씨오오에이치가 만나는데 한 개, 두 개, 세 개가 만난 거예요. Mono, di, tri. 세 개의 지방산이 글리세롤하고 결합을 한 거예요. 어떻게 결합을 했냐면은 이렇게 물 분자로, 이렇게 이렇게 물 분자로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물 분자로 결합을 한 거예요. 그럼 이렇게 결합을 해버리게 되면은 씨에이치 투 오오 씨알, 그 다음에 씨에이치오오 씨알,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씨오오 씨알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우리가 트리아실 글리세롤이라고 해서 중성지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구조에서 이거 지우게 되면은, 자, 이렇게 노란색 구조를 지우게 되면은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물이 빠져나간 거예요. 물이. 그러면 이렇게 만났을 때 물이 몇 개 빠져나갔어요? 세 개가 빠져나갔잖아요. 이 물이 빠져나가는 과정을 식품화학에서 축합 과정이다 라고 해요. 물이 빠져나간 것은 축합이고 물이 들어오는 것은 가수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져나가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지방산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결합되어 있고 이런, 이런 식의 결합을 우리가 에스테르 결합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제 글리세롤과 지방산이 에스테르 결합을 했네. 에스테르 결합을 했더니 물 세 분자가 빠져나간 거예요. 에, 이렇게 해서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가장 기본적인 거, 우리 몸에 피하지방, 내장지방으로 저장되어 있는 지방 형태도 이 형태. 우리가 식용유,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형태로 먹는 포화지방도 이 형태. 바로 이런 형태의 이제 우리가 지방을 먹는 거예요. 이러한 형태를 우리가 세 개의 지방산이 결합을 했다. 트리아실 글리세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 이 구조를 아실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알씨오로 되어 있는 구조를 아실기라고 하는데 바로 트리아실 글리세롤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중성지방 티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왁스에 해당이 되는 것은 긴 사슬에 해당이 되는 지방산하고, 그러니까 이러한 알코올기에 해당이 되는 어떤 물질의 알코올기와 지방산 한 분자가 결합을 해서 마찬가지로 에스테르 결합을 한 것을 우리가 왁스라고 해요. 왁스는 별로 중요하진 않고요. 그냥 중성지방과 왁스가 있어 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바로 볼게요. 중성지방은 세 개의 알코올, 오에이치기, 알코올기다, 오에이치기를 갖고 있는 것을 하이드록실기라고도 하고 알코올기라고도 한다라고 했어요. 이거의 글리세롤과 세 개의 지방산의 에스테르 결합 산물이다. 바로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지방이 되고 에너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왁스는 한 개의 고급 알코올, 고급 알코올이라는 것은 탄소고리가 길다라는 뜻이에요. 고급, 이거는 뭐 품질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고급이라는 말이 식품화학에서 나오면은 탄소가 개수가 많구나 이 뜻이에요. 탄소 개수가 많은 알코올과 지방산이 만나서 역시 마찬가지로 에스테르, 어, 에스테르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지 여러분들. 이, 이걸 에스테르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만나면서 물 분자가 빠져나가는 것을 에스테르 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것이 있고요. 에스테르는, 왁스는 동식물체의 표면에 존재하고 습윤, 반질반질, 습윤을 건조, 방지를 하고 영양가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냥 왁스가 있구나. 다음 복합지질은 단순 지질에 다른 성분이 결합된 것이다. 인이 결합되면 인지질, 당이 결합되면 당지질, 단백질이 결합하면 지단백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인, 인지질 중에서는 중요해요. 글리세롤과 두 개의 지방산과 인과 염기가 결합된 것 이랬잖아요. 봐봐. 인지질이라고 말하면은 앞으로 제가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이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이렇게 글리세롤, 그냥 이렇게 말하면은 얘가 글리세롤이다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 지방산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그냥 그리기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이렇게 알, 알, 알 이렇게 세 개를 그려놓으면 아, 이걸 표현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표현을 할 건데 바로 인지질이라는 것은 두 개는 지방하고 결합되어 있고 나머지 마지막 자리에 해당이 되는 데가 인이 결합되어 있고 여기에 염기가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인과 염기가 결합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인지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지질. 여기에 당이 결합되어 있으면 당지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보세요. 두 개의 지방산과 여기 지방이 있는 자리는 나는, 나는 물 싫어. 얘는 소습기, 물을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인도 물하고 물을 좋아하고 염기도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나는 친수기, 나는 물 좋아. 그렇기 때문에 인지질에 해당이 되는 것은 기름하고도 결합할 수 있고 물하고도 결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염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 콜린이었을 때 이거를 이렇게까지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우리가 이렇게 된 상태를 우리가 phosphatidyl이라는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phosphatidyl 염기 자리에 콜린이 붙어 있는 것을 바로 우리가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이고, 계란 노른자를 이용해서 마요네즈를 만들잖아요. 마요네즈 만들 때 마요네즈가 바로 이제 계란 노른자가 기름도 좋아, 물도 좋아 할 수 있는 것이 레시틴 때문에 그런 거예요. 레시틴인데 레시틴이 바로 인지질로 해서 인지질에서 소습기도 있고 친수기도 있거든요. 이러한 성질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여기에서 인지질 부분에서 글리세롤에 두 개의 지방산이 있었고 인하고 염기가 결합된 것이다. 염기 자리에 콜린이 붙어 있는 것을 레시틴, 이름만 외우세요. 그 다음에 에탄올 아민이 붙어 있게 되면은 세팔린이라고 한다. 그래서 인지질의 대표적인 것이 제가 굵은 글씨로 써놨죠. 레시틴과 세팔린. 그 다음에 스핑고미엘린이라는 것이 또 있는데 이거는 글리세롤 대신에 스핑고신이 구성성분이다라고 했는데 이건 뭐냐면은 여기는 이게 글리세롤 구조에 두 개의 지방산이 붙었고 이렇게 염기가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레시틴 세팔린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 구조가 글리세롤 구조가 아니라 여기에 스핑고미엘린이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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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가, 미엘린은 여기에 스핑고신이라는 구조가 붙어요. 그래서 스핑고신에 스핑고신에 또 다른 염기가 붙어 있는 형태를 우리가 바로 이제 스핑고미엘린이라고 하거든요. 글리세롤 구조가 아니라 스핑고신이란 구조예요. 그래서 염기와 인이 들어있는 형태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영양학 시간에는 구조 안 물어봐요. 구조를 물어보는 것은 식품학 시간이에요. 구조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우는 것은 식품학 시간에 배우는 거고, 영양학 시간에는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런 구조에 인이 들어있어, 이런 구조에 당이 들어있어, 이 정도로만 외우시면 돼요. 영양학 시간에는. 구조는 식품학 시간이고요. 그래서 스핑고미엘린, 그래서 그냥 쉽게 공부하시려면은 인지질의 종류, 레시틴이 있고 세팔린이 있고 스핑고미엘린이 있어 정도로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C번이에요. 인지질은 주로 우리가 세포막, 세포 내 입자에서 많이 발견된다라고 했고요. D번에 보시면은 세포막, 그러니까 세포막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지질이에요. 세포막. 세포막에서 D번에 별표 하나 해놓으세요. 세포막에서 발견되는 인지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누구다? 레시틴이고, 식품 가공에서는 유화제, 바로 아까 마요네즈 만들 때 물도 좋아, 기름도 좋아, 유화제. 그리고 이러한 인지질들은 우리 뇌, 신경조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중성지방 다음으로 신체에 많이 존재한다. 아까 제가 티지가 제일 많고 그 다음 인지질이다 라고 했죠. 그 다음 또 인, 혈액 중에서 지질을 수송하는 리포프로테인으로 콜레스테롤과 같은 양이 들어있다. 이건 좀 이따 다시 설명할게요. 지단백질 안에. 다음 당지질은 글리세롤이 아닌 스핑고신의 인 대신에 여기에는 또 인, 그 다음에 당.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기에 그 여기에 아까 좀 전에 스핑고미엘린 같은 경우에는 스핑고신의 구조에 인하고 인하고 여기에 염기가 붙어 있는 것이 바로 인을 갖고 있으니까 인지질이었잖아요. 이번에는 이 염기 자리에 염기가 안 들어가고 당이 붙어 있는 것을 당지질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당, 당지질. 근데 여기 당질에 해당이 되는 것은 cerebroside, ganglioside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Cerebroside, ganglioside, side side가 붙어 있으면은 아, 이건 당지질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지질은 cerebroside, 그 다음에 ganglioside 이란 이름들이 붙어 있어요. 이러한 것들도 우리 몸에 있어서 뇌, 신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뇌, 신경. 다음 지단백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지질은 우리 혈액에서 오늘 중요하게 얘기할 건데, 지질은 우리 혈액에서, 혈액은 수용성이거든요. 혈액은 수용성인데 그럼 지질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질, 지질은 지용성이잖아요. 이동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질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 반드시 지단백질 형태로, 지단백질, 단백질하고 결합을 해서 지단백질 형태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지단백질로 이동을 하게 되면 안쪽에는 나는 물 싫어, 소습기가 들어가는 거고, 바깥쪽에서는 친수기가 들어가게 되면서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바깥쪽에 물이 있기 때문에 물을 좋아하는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때문에 이것들이 바로 혈액을 타고 이동할 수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보시면은 페이지 십팔 쪽 가보세요. 십팔 페이지 보시면은, 자, 참고 페이지 십팔 이렇게 써놓으시고 십팔 쪽을 보시게 되면은 육 번에 지질의 운반이 있잖아요. 지질은 혈액 속에서 운반이 될 때 바로 chylomicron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브이엘디엘, 엘디엘, 에이치디엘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밑에 그림 봐보세요. 그 밑에 이제 그 꽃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데 제일 큰 것이 바로 chylomicron이고요. 그 옆에 있는 것이 브이엘디엘, 작아진 것이 엘디엘, 더 작아진 것이 에이치디엘 이런 식으로 해서 형태가 만들어지게 돼요. 얘네들은 바로 이러한 지질은 단백질하고 결합을 해서 세 가지, 네 가지 이 형태로 해서 이동이 돼요.
H, 그러니까 chylomicron, 브이엘디엘, 엘디엘, 에이치디엘 아셨죠? 이러한 형태로 되는데 이 지단백질을 이루고 있는 성분이 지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중성지방도 들어있고 인지질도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콜레스테롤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니까 말 그대로 단백질도 들어있고 이 네 가지 형태가 다 섞여서 만들어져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단백질하고 인지질은 이것들이 바깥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물하고 결합력이 좋아지는 거고, 물 싫어하는 콜레스테롤하고 중성지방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에 친수기에 해당이 되는 단백질과 인지질이 바깥쪽에 들어가 있으면서 이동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백질이 결합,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우리가 지단백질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는 다시 볼게요. 지질에는 단백질이 결합된 형태로 혈액을 이동한다. 맨 아래 보시면 바로 chylomicron, 그 다음에 브이엘디엘, 엘디엘, 에이치디엘이 여기 해당이 된다. 참고 페이지 십팔 써놓으셨죠? 그 다음 유도지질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단순지질이나 복합지질의 가수분해물이다. 쪼개졌어요. 지방산이 쪼개졌고요. 글리세롤로 깨졌고요. 알코올류, 스테롤류, 탄화수소, 지용성 비타민 이렇게 이제 밖으로 빠져나온 것들이에요. 일단은 지방산은 왜 왔냐면은 여기 봐보세요. 글리세롤하고 지방산이 결합을 했는데 이것들이 쪼개져 버리게 되면은 지방산들이 단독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분해물, 지방산이 나왔어요. 글리세롤도 쪼개지면 나올 거 아니야. 글리세롤도 쪼개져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류, 스테롤류 이렇게 있는데, 자, 일 번에 지방산, 이 번에 콜레스테롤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콜레스테롤은 식물에는 없어요. 동물성 식품에만 존재하고 신체에서는 뇌, 신경, 간 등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했고요. 콜레스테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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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은 콜레스테롤이 중요한 이유는 콜레스테롤이 중요한 이유는 이거 콜레스테롤이 어디에 쓰이느냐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성인한테는 좀 먹는 섭취량을 줄여라 라고 하지만은 성장기 아이들한테는 진짜 중요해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이제 세포부터 시작해서 세포막의 구성분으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세포막에 있어서는 바로 이제 인지질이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하게 들어가는 것이 이 콜레스테롤도 세포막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 몸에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데서. 그리고 이 콜레스테롤을 이용해서 우리 몸에서 담즙산을 만들어요. 바로 이 담즙산이라는 것은 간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간에서 만들어지면서 담낭에, 간에서 담즙산은 생성이 되고 담낭에서 농축이 돼요. 농축이 되었다가 지방 음식이 들어오게 되면은 십이지장으로 들어가서 바로 이제 지방의 소화를 돕는다예요. 돕는다. 이거는 지방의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돕는 거. 즉 유화작용을 하게 돼요. 지방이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담즙을 가지고서 만약에 소화효소다 이러면 틀린 거예요. 담즙은 소화효소는 아니고 담즙의 소화를 도와주는 유화, 잘 기름, 소화 여러 가지 것들이 잘 분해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담즙인데, 담즙의 주요 성분이 바로 담즙산이에요. 자, 이 담즙산을 이루고 있는 주요 성분이 바로 콜레스테롤이라는 거예요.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있어서 호르몬으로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호르몬 중에서는 우리가 단백질로 이루어지는 호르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지는 호르몬도 있어요. 근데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지는 호르몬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바로 이제 성호르몬, 성호르몬. 또 하나는 제가 지난번에 그 내분비계 알려드리면서 kidney, 신장 위쪽에 삼각형 모양으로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걸 부신이라고 한다라고 했죠. 부신의 바깥쪽을 부신 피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로 콜레스테롤은 담즙산을 만드는 데도 들어가고 바로 콜레스테롤을 통해서 호르몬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성호르몬에 해당이 되는 대표적인 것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성 호르몬 이렇게 말하게 되면은 프로게스테론이잖아요. 임신, 프로게스테론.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의 대표적인 것이 에스트로겐. 그 다음에 남성 호르몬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테스토스테론이에요. 이러한 호르몬, 성호르몬에 해당이 되는 프로게스테론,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그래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여자든 남자아이든 특히 여자아이들의 경우에 성조숙증이 빨리 발견, 발생이 되는데 주로 통통한 아이들, 비만인 아이들한테서 빨리 발견이 돼요. 왜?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지면서 이 많아진 성호르, 이 콜레스테롤이 금방 성호르몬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성호르몬이 빨리 만들어져 버리게 되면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 버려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등치가 크고 키가 큰 것 같았지만은 결국은 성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져 버리게 되면은 성장이 멈춰버려요, 거기에서. 그러니까 왜 우리가 초등학교 때 오 학년, 육 학년 때 키 굉장히 컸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나중에 만났는데 그때 키로 멈춰 있어요. 너 왜 안 컸어? 야, 나 그때 생리 빨리 했잖아. 그럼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서. 성, 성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지면은 성장 호르몬이 멈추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성조숙증을 빨리 발견을 해서 그, 그런 경우에는 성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해주는 호르몬 주사를 맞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성호르몬 바로 콜레스테롤로부터 넘어와요. 그 다음에 부신 피질 호르몬 이렇게 얘기했는데 부신 피질 호르몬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알도스테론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코티졸 호르몬이라고 쓸게요. 그냥 일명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말하는 코티졸, glucocorticoid라고 말하는 코티졸 호르몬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중요해요. 콜레스테롤은 바로 담즙산의, 담즙산을 만들고 호르몬을 만드는데 이 호르몬 중에서 어떤 호르몬을 만드느냐, 바로 성호르몬과 부신피질 호르몬을 만든다라는 거 중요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몸에서 바로 이제 비타민 디 쓰리를 만들어요. 디 쓰리를 만들게 되는데, 우리가 왜 운동할 때, 운동할 때 요즘에 자외선 때문에 다 가리지만은 최소한 몸에서 그래도 손, 손등이라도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제 하루 종일 실내에서만 활동을 하고 특히 직장이 지하에 있다 뭐 이렇게 되면은 햇빛을 볼 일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동할 때는 최소한 손가락이라도 내놔야 돼요. 그러면 피부를 통해서 비타민 디 쓰리가 바로 이제 그 비타민 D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이랬을 때 이거에 또 전구물질이 되는 것도 콜레스테롤이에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콜레스테롤이 중요한 역할들도 많이 해요. 그 얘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B번에 체내 주요 구성 물질의 전구체가 된다. 전구, 미리, 미리 전 단계 물질이다 이 말이에요. 담즙산의 구성 요소가 되고 성호르몬의 구성 요소가 되고 비타민 디 쓰리의 전구 물질이다 라고 했고요. 물에 녹지 않는다. 지용성이니까. 그 다음에 뭐 D번 보시면은 비타민 D 전구체 형태로 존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피부에 세븐 디하이드로 콜레스테롤 형태로 있게 돼요. 자, 아, 잘 알아놓으세요. 세븐 디하이드로 콜레스테롤 형태로 있다가 자외선, 그래서 햇빛을 받을 때 손등을 내놓으라 그랬잖아요. 제가 자외선을 받게 되면 얘가 비타민 디 쓰리로 바뀌는 거예요. 햇빛을 안 받으면 이게 안 바뀌어. 햇빛 자외선을 통해서 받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간에서 분비, 분해되고 담즙산을 생성한다. 지질의 유화와 흡수에 관여한다. 소화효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또 지질을 대사하는데 또 작용하고요. 근데 나중에 나오지만은 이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담즙하고도 관련이 되고 결석을 유발시켜 버려요. 여기서의 결석은 뭐냐면은 바로 간 내에 많이 생기는 결석을 우리가 담석이라고 해요. 담석. 담석. 다음번에 우리가 그 식사요법 시간에 담낭염, 담석증 나오거든요. 담석. 이 담석을 이루는 주요 물질이 콜레스테롤이 돼버려요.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으면은 끈적끈적해지면서 담석을 만들어요. 그래서 담석하고 관련된 거 콜레스테롤이 있고요. 혈관에 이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이 남아돌아. 그러면은 동맥을 딱딱하게 만드는 동맥경화증을 유발시켜버려요. 그 다음에 아까 아이본도 중요해요. 세포막의 구성 성분으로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다시 물어봅니다. 세포막에 제일 많은 건 뭐다? 인지질. 그 다음 많은 건 뭐다? 콜레스테롤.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에르고스테롤이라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거 보세요. 그 버섯 중에서 표고버섯에서 생표고버섯이 있고 건표고버섯이 있잖아요. 영, 비, 어느 게 더 비쌀까요? 두 개 중에. 건이 더 비싸요. 영양가가 어느 게 더 많을까요? 건이 더 많아요. 건. 건표고버섯이 향도 더 많고요. 그 다음에 비싸기도 더 비싸고 영양가도 더 많아요. 어떤 영양소? 에르고스테롤이 많아요.
여기 나와 있는 에르고스테롤. 그래서 식물계에 존재하는 스테롤이다 라고 해서 바로 효모, 표고버섯, 곰팡이라고 했는데 이 콜레스테롤에 비해서 흡수율은 낮지만은 식물성 스테롤로 해서 바로 혈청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는 작용이 있고요. 얘도 자외선을 조사, 조사했었을 때 비타민 디 투로 전환이 되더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로 에르고스테롤, 그래서 건, 표고버섯을 말리는 중간에 많이 생겨요. 그래서 에르고스테롤은 버섯, 비타민 디 투, 사람 피부에는 seven dehydrocholesterol, 자외선을 받았을 때 디 쓰리, 이거 잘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래서 마지막에 사 번에 담즙산을 만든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담즙산 부분은 하나 좀 정리 좀 해놓을게요, 여러분들. 거기 여백에다가 쓰시면은 담즙산은 일. 콜레스테롤의, 콜레스테롤의 최종 대사산물이다 라고 써놓으세요. 콜레스테롤의 최종 대사산물이다. 두 번째, 그 다음에 간에서 담즙이 만들어지는 것은 간에서 생성이 돼요. 간에서 생성되고 어디에 농축이 돼요? 담낭 안에서 농축이 돼서 저장되어 있다가 이거는 십이지장, 즉 소장으로 분비가 돼요. 분비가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지방의, 지방 음식의 유화를 돕는다라고 해요. 유화를 돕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에 해당이 되면은 십이지장 공장에서 회장에서 간으로 다시 구십오 퍼센트가 재흡수가 돼요. 그래서 장에서 간으로 다시 들어온다 라고 해서 이거를 우리가 장간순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장간순환. 약 구십오 퍼센트가 다시 재흡수가 돼요. 자, 다시 콜레스테롤의 최종 대사산물이고 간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담낭에 농축이 되고 그 다음에 십이지장에서 분비로 되는 거고요. 지방의 유화를 도와주는 거고 십이지장 공장 회장, 마지막 회장 부분에서 다시 재흡수가 돼서 간으로 들어와요. 이걸 장간순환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담즙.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단순지질, 복합지질, 유도지질 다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